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차라북클럽 첫 도서 人间值得를 함께 읽으실 분들을 위한 오티 영상입니다. 여러분, 현재 시각 십이월 이십팔일 기준 몇 분이 참여 신청을 하셨는지 혹시 아시나요? 유튜브 댓글 외에도 블로그나 카페에서 저에게 따로 이야기를 주신 분까지 합쳐서 육십 명이 넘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요 하고 가볍게 시작했던 북클럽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중국 원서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기도 했습니다. 신청 기간에 따로 제한을 두지는 않았어요. 설사 일월이 지났다고 해도 일주일에 한 장씩 읽는 루틴만 잘 따라와 주시면 언제 신청하셔도 괜찮습니다. 함께 읽고 싶다면 언제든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 책은 잘 구하셨나요? 국내 스토어에서는 전부 품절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타오바오에서 주문을 하셨다는 분도 계셨는데 아무래도 배송기간이 좀 걸릴 겁니다. 혹시 책을 주문했는데 북클럽 시작일 전에 배송받지 못하실 경우에는 중국 온라인 서점에서 이북 미리 보기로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어 번역 스쿨 카페에서 회원 한 분이 이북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는 페이지를 공유해 주셨어요. 제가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배송이 늦어지는 분들은 이북 미리 보기로 읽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북클럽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줄은 저도 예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책 수급에 대한 문제를 생각하지 못했는데요. 다음 도서는 조금 더 일찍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미리 준비하실 수 있는 기간을 충분히 드리고 또 책을 국내에서 바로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또한 마련하고 있으니까요. 다음 도서부터는 편하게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일월 이일부터 책을 함께 읽어 나가면 될 텐데요. 우리 이번에 이 책을 읽는 동안 이것 한 가지만 기억을 해주세요. 절대로 백 퍼센트 이해하려고 하지 않기. 제가 지난 원서 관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모국어 책도 백 퍼센트 이해하며 읽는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비록 원서지만, 아니 원서이기 때문에 최대한 편안한 마음으로 이 책의 오십 퍼센트만 이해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읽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칠십, 팔십 퍼센트 이해하실 수 있다면 정말 정말 잘 읽는 겁니다.
그러니 완벽하게 이해하겠다는 강박, 이 책에 나오는 모든 어휘를 섭렵하겠다는 욕심, 무조건 끝까지 읽겠다는 부담감을 살짝 내려놓고요. 일주일에 한 장씩만 편안하게 읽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야 완독할 수 있을 겁니다. 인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각자 자신의 실력과 목표에 맞게 읽고 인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낭독을 하고 싶으신 분은 낭독을, 필사를 하실 분은 필사를 하시면 되고요. 나는 좀 더 꼼꼼하게 읽겠다면 정독을, 편안하게 쭉쭉 읽어나가고 싶다면 묵독을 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 장씩 읽는 루틴이니까요. 인증 역시 일주일에 한 번씩 하셔도 좋고요. 매일 기록하실 분들은 매일 하셔도 좋습니다. 인증을 하실 때는 오늘은 얼만큼 읽었는데 어떤 문장이 좋았다 정도로 간단하게 하셔도 좋아요. 중요한 건 책을 읽는 거니까 인증은 완독을 위해 하는 수단 정도로 가볍게 생각해 주세요. 근데 이 인증이라는 건요. 제가 여러분이 책을 잘 읽었는지 확인하고 피드백을 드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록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읽고 있다는 연대감 및 연결감을 느끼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 저는 숙제 검사를 하는 선생님이 아니고 여러분과 책을 함께 읽는 원서 친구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우리가 함께 이 책을 읽고 싶어서 북클럽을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완독을 도울 수 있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리딩 트래커입니다. 제 블로그에 매주 원서를 읽으며 체크를 해나갈 수 있는 리딩 트래커를 만들어서 올려두었거든요. 꼭 다운로드 받으시고 한 칸 한 칸 채워지는 성취감을 마구 누려보세요. 두 번째 선물은 오디오북입니다. 人间值得를 검색하면 유튜브에도 오디오북이 꽤 보이는데요. 제가 하나하나 들어보니 에이아이 음성이더라고요. 그래서 감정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고 굉장히 딱딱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검색을 해보니 칭팅 에프엠에 올라와 있는 오디오북을 발견했어요. 마찬가지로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눈으로 읽으면서 귀로 듣고 좀 더 할 수 있다면 낭독까지 해보세요. 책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읽게 될 겁니다.
카페에서 회원 중 한 분이 멋진 스터디 리더라고 이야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리더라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책을 함께 읽는 원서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이에요. 저 혼자 읽으려면 외로울 것 같아서 시작한 북클럽이니까요. 저와 함께 원서 읽는 친구가 되어주셔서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첫 책, 우리 함께 즐겁게 읽어봐요. 감사합니다.